시계도 크게 달렸어, 크게.
아, 눈을 뜨고 자는 거야?
시계, 시계 필요 없네. 안 일어나네.
눈을 뜨고 눈을
시계 달아주고 이쪽에서 일어나는데 안 일어나.
눈을 뜨고 자는 거야? <laughs> 저기. <laughs> 야, 임마. 다리 내려야지. 어, 눈 떴구만. 어, 아주 그 폼이 기가 막히구만.
눈 떴어? 그냥 돈 다구만.
한쪽 눈을 감았다 떴다.
야, 일곱, 저, 제, 제 시계는 아직 일곱 시,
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저렇게 자는 거야?
시계가 아직 안, 시간이 안 돼서 일어나지 마요.
어?
에이!
일어나봐. 뭐, 뭐가 피곤해?
에이!
눈을 떴다 감았다.
야, 아, 귀찮구나.
아,
아빠는 가지런냐고 <laughs> 개판이네. <laughs> 땡스라, 일어나봐.
먹갈치도 아니면서 눈을 감았다 떴다.
그, 그, 뭐, 아, 돌바닥이 시원하니까.
어? 야. <laughs> 음, 그래.
거기 안 나오지?